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9일 팔공맨발 정기휴일입니다. 저는 오전에 벌써 아마 2만 보 걸었습니다. 오전 6시 안 돼서 나와서 이제 2만 보 걷고, 이제 집에서 낮잠 한숨 자고, 점심 이제 국수 먹고 이제 태풍 카눈 때문에 비가 와서 이제 먼저 장맛비로 이제 일기예보해 주었던 저 아양교 위에 나와서 이제 거기서 동영상 찍어서 이제 일기 대구에 현재 카눈의 영향으로 해서 비가 온다, 그 소식 전해드리고, 저도 이제 맨발로 비 오는데 맨발로 걸으면 이제 효과가 크잖아요. 그래, 맨발로 걸으면 효과가 빠르다. 네. 그걸 이제 또 구독자님께 또 한 번 더, 이거는 맨발로 걸으면 온몸이 좋다. 뭐, 그거는 계속 누누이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좋은 거니까. 구독자님 건강을 위해서 지금 제가 지금 열심히 이래 홍보해 주는 겁니다. 홍보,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리 얘기해 줘도 괜찮다. 예. 그래 <laughs> 생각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비 오는 와중에 이제 먼저 홍수 때 이제 잠수, 여기 잠수 다 했거든요. 여기 지금 현재 이제 팔공맨발이 걷는데도 먼저 비가 와서 잠수 다 했는데입니다. 그래서 그런 소식도 전해드리 겸 이제 맨발 건 소식, 또 맨발 걸으면 또 어디에 좋다 그런 것도, 비 오면은 또 3배의 효과가 있다. 또 자유전자와 활성산소가 빨리 만나서 땅 밑으로 빨리 빨리 흡수된다. 그래서 우리 몸이 빨리 조금이나마 다 몇 초, 다 0. 몇 초라도 빨리 치료가 되면 그만큼 빠른 겁니다. 좋은 겁니다. 그래, 비가 오는 날 집에 있지 마시고 이제 맨발 걸으시면 2배, 3배의 효과가 크다 그런 걸 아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 비 오면, 그래, 전기가 비 오면 전기가 빨리 빨리 쫙 갑니다. 더 빠릅니다. 그래, 전기 코드 같은데 일반 가정에 물 묻은 상태에서 전기 코드 만지고 하면은 잘못하면 감전됩니다. 그런 식으로 전기가 빠릅니다. 그리 땅속에 흐르는 자유전자가 우리 몸으로 빨리 올라온다. 그리고 활성산소가 빨리 만나서 중화되어서 땅속으로 빨리 흡수된다. 그리고 정전기도 땅속으로 빨리 흡수된다. 그래 땅에 비 올 때는 그만큼 빠르다. 그러니까 해변가 모래사장 그런 데 이래 가면은 이제 여기 육지에 항토, 뭐 사토 뭐 이런 거 이런 데보다 축구장 이런 데보다가 한 2배, 3배의 효과가 있다. 큰 말이 바로 그겁니다. 물이 촉촉한 데는 그렇게 빨리 이제 흡수되고 빨리 만나서 중화되어서 빨리 땅속으로 흡수된다. 네. 그래서 그런 데가 좋은 겁니다. 그리고 항토흙은 항토 성분 때문에 그렇게 좋습니다. 항토 성분이 항토흙은 독소를 빠져나갑니다. 독소. 우리 몸에 있는 독이 이제 활성산소, 독, 뭐 저 질소 이런 게 전부 다 한 가지 말이거든요. 한 가지 뜻. 그러니까 항토, 마사토 이런 데가 항토 흙에 걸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비 안 온 날은 항토 흙에서 이제 원적외선이 나옵니다. 원적외선. 원적외선이 인간에게 그렇게 좋다. 그리고 항토 팩이나 항토 마사지를 하면은 거기에 대한 독, 우리 몸에는 독이 이제 항토 흙으로 빠져나갑니다. 독. 빠져나가니까 이제 우리 몸이 좋아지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유해균, 유산균, 아, 유산균 아니고 유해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래 다 항토 독으로 해 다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원적외선 나와서, 해 떴을 때 원적외선이 나와서 인간에게 그렇게 좋다. 그리고 여름에는 항토 성분 때문에 시원합니다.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항토 길 위로 이래 걸으면은 항토 성분에 의해서 발이 좀 시원합니다. 그리고 저 뭐 마사토 이런 데 보면 열 받으면은 많이 좀 뜨겁습니다. 모래 알갱이가 열 받으면 많이 좀 뜨겁습니다. 그리고 항토 흙에는 겨울에는 또 따뜻한 성분이 있고 여름에는 시원하게 해주고, 그래 그것도 이제 항토 흙 현미경으로 관찰하면은 그건 사구체 모양입니다. 사구체가 억수로 실 모양으로 연결이 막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이제 사구체 모양으로 이제 사구체 칸에가 또 신장, 콩팥이 또 사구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 콩팥이 나쁘면은 온몸에 병이 이제 시작된다. 콩팥의 모든 병이 이제 콩팥에서부터 시작, 거의 그건 다 콩팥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 심장에서 피가 흘러서 이제 인간, 우리 몸에 흐르는 피가 이제 다시 신장, 콩팥으로 옵니다. 콩팥으로 오면은 콩팥에서 또 한 번 더 피를 한 번 더 걸러줍니다. 부순물하고, 부순물 걸러서 이제 찌꺼기 같은 거 이런 거는 이제 방광을 해서 소변으로 배출되고, 다시 한 80% 정도가 다시 심장 각 기관으로, 뭐 간, 폐, 뭐 각 기관으로 다 다시 공급합니다. 그러니까 콩팥이 피가 깨끗하면은 콩팥 운동하는 게 양이 적습니다. 사구체가 그래 피를 걸리면은 깨끗한 피는 걸리기 쉽잖아요. 빨리, 그것도 시간도 빨리 걸리고. 그래, 끈적끈적한 피가 콩팥으로 오면은 피가 걸리는데 억수로 힘이 듭니다. 그래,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은 가만히 있다가 와, 왜 이렇게 피곤하지? 그런 사람들은 전부 다 콩팥, 신장이 그만큼 안 좋다는 겁니다. 그래, 신장이 열심히 운동, 하루 종일 열심히 운동하는데 사람이 어떻게 그래 안 피곤하겠습니까? 그래, 피가 좋아지면은 신장이 그래 운동하는 게, 콩팥이 운동하는 시간이 적으니까 그래 가뿐하고 하는데, 콩팥이 운동 많이 하면은 사람도 피곤해진다. 피곤하다. 일 안 해도 가만히 노는데도 피곤해집니다. 피곤합니다. 잠도 오고. 와, 이거 좋다. 그래서 그거는 전부 다 신장이 나빠서 그렇습니다. 신장이 나쁘기 때문에 맨발로 열심히 걸으면은 그런 게 다 해결됩니다. 그래, 맨발 열심히 걸어서 몸속에 활성산소만 제때 없어지면은 피가 심장에서 피가, 깨끗한 피가 온몸으로 공급됩니다. 그러면 신장에서 콩팥에서 이제 운동하는 시간이 짧아지는 거지요. 그러면 사람이 몸이 안 피곤하고 가뿐해집니다. 그래, 몸이 피곤하다 이러면은 신장 콩팥이 이상이 있다. 네. 그러면 이상이 있으면은 병원에 가시든지 아니면 맨발 걷기를 하시면은 어느 정도 많이 좋아진다. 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